시청역 재건축 부산의 민화.
예령, 문, 명화, 민화, 9화. 민화의 철학, 삶을 닮은 예술. 민화를 천천히 바라보면 그림이 아닌 삶의 한 장면을 보는 듯하다. 민화는 단순한 미술이 아니라 사람들의 세계관이자 철학이었다. 그림 속에는 신앙이 있고, 소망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살아가는 힘이 있었다. 민화의 철학은 어렵지 않다. 그것은 단지 삶을 사랑하는 마음이다. 조선의 사람들에게 세상은 늘 불완전했다. 전쟁, 가난, 신분의 한계, 질병. 그럼에도 사람들은 웃음을 잃지 않았다. 그들이 할 수 있었던 건 그림을 그리고 색을 칠하며 마음을 다스리는 일이었다. 그림은 그들에게 작은 우주였다. 붓 한 번, 색 한 번이 세상을 새롭게 만드는 행위였다. 민화는 삶을 긍정하는 예술이었다. 그림을 그린다는 것은 슬픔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찾는 일이었다. 그래서 민화에는 슬픔이 없다. 그림 속 호랑이는 웃고 있고 꽃은 늘 만개해 있다. 삶이 힘들수록 그들은 더 찬란한 색을 칠했다. 민화의 철학은 자연의 순환과 닮아 있다. 봄에 피고 여름에 자라며 가을에 열매 맺고 겨울에 쉰다. 민화 속 세계도 그렇게 순환한다. 십장생도의 해와 달, 소나무, 거북, 학은 영원과 생명을 상징한다. 그림은 변하지 않는 자연의 리듬을 담았다. 인간의 삶은 짧지만 그 안에 마음은 자연처럼 이어진다는 믿음. 이 믿음이 바로 민화의 철학적 뿌리였다. 민화는 또한 균형의 예술이다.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고 어느 하나도 완벽히 중심이 되지 않는다. 호랑이와 까치, 용과 학, 꽃과 나비, 물고기와 구름 모두 다름 속에서 조화를 이룬다. 이 균형의 철학은 조선의 일상 속에도 있었다. 사람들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았다. 그림은 그 관계의 기록이었다. 그래서 민화는 거창한 철학서가 아니라 삶을 통해 배운 지혜의 노트였다. 민화의 또 다른 철학은 유머와 여유다. 까치호랑이의 익살스러운 얼굴, 불균형한 구도, 엉뚱한 비율 속에는 삶을 가볍게 받아들이는 지혜가 담겨 있다. 그림 속 웃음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다. 그것은 고통을 다루는 방법이었다. 민화는 현실을 부정하지 않았다. 대신 그것을 웃음으로 감쌌다. 그림 속 유머는 사람들에게 말했다.
삶이 아무리 무거워도 웃을 수 있다면 괜찮다. 민화의 철학은 또한 함께의 정신이다. 그림을 혼자 그렸지만 그 의미는 공동체를 위한 것이었다. 복을 빌고 평안을 나누며 서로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이 그림이 되었다. 그래서 민화는 개인의 예술이 아니라 공유된 예술이었다. 그림을 본 사람, 그림을 걸어둔 사람, 그림을 믿은 사람 모두가 그 예술의 일부였다. 오늘날 우리가 민화를 보며 느끼는 따뜻함은 그 철학의 흔적 때문이다. 민화는 화려하지 않지만 깊다. 단순하지만 결코 얕지 않다. 그림 속에는 사는 것 그 자체가 예술이라는 믿음이 있다. 민화의 선은 서툴고 색은 과감하지만 그 안에는 진심이 있다. 삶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민화는 조용히 말해준다. 엔딩. 민화의 철학은 결국 삶의 철학이다. 그림을 그리는 일은 곧 삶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일이다. 붓끝에서 피어난 선은 마음의 흐름이고 색은 감정의 온도였다. 그래서 민화는 오늘에도 유효하다. 그림은 변했지만 그 속의 마음은 여전히 같다. 민화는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인다. 예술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순간순간 속에 있다.